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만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하고 또 큰 위로와 기쁨이 되는 것은 없다고 하겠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그것은 심판을 가리킵니다. 반대로 하나님과의 거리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성경에서는 그것은 구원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 것이 아니라 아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그만큼 이 임마누엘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구원을 가리키는 성경의 가장 핵심적인 그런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가 성만찬을 함께 나눌 때 성만찬 기도에서 맨 처음에 우리는 그렇게 기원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또한 목사님과도 또한 사제와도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경에서는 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뜻을 넘어 아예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의 이름으로도 등장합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을 보면 주님께서 친히 다윗 왕실의 한 징조를 주실 것입니다. 보십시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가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결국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은 이 히브리 말이 나중에는 메시아의 이름이 되었고, 반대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가장 극적으로 드러내는 구원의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임마누엘이라는 말 속에는 여러 가지 중요한 뜻을 담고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임마누엘과 뜻은 같지만 비슷한 이름들을 여러 가지 갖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고대 중동에서는 예전부터 문서에 찍기 위해서 우리처럼 이 도장, 인장을 사용했습니다. 고고학 발굴에서 발견된 어떤 도장에는 임마디 야후 이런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임마디 야후라는 이름은 이 임마누엘과 비슷한 뜻을 가진 말인데, 이 야후께서, 즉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기원전 오 세기에 이 엘레판틴 파피루스라고 하는 문서가 있는데 여기에도 역시 임마누엘과 비슷한 그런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임마누이야, 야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런 이름이 발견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런 신앙은 문서에 도장을 찍어서 사람들 사이에 그 뜻을 함께 기억하고 나눌 정도로 이스라엘 사회에 널리 퍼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부심이면서 그들의 중요한 신앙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세 본문들은 이러한 임마누엘 신앙과 관련된 또 다른 몇 가지 특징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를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무조건 구원과 은혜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예전에는 일종의 공포와 두려움이었다고 나옵니다. 모세 시대를 예를 들면서 하나님이 계시는 시내산 근처에 가서 하나님의 현현을 경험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불이 타오르고 어둡고 침침하고 폭풍이 일고 나팔 소리가 들리고 무서운 말소리가 들리는 곳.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그 소리가 너무 무서워서 더 이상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기를 간청할 수밖에 없었던 경험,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 십이 장의 주제는 예수를 바라보라입니다. 오늘 히브리서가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은 이제는 그 두려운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넘어 이제는 새로운 언약의 중재자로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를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임마누엘의 시대를 경험하게 된다고 그런 뜻으로 이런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가지 않아도, 성전의 지성소 근처에 가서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지 않아도 성령의 역사를 통해 예수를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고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히브리서 말씀에 비해 오늘 누가복음서 말씀은 이 잘못된 임마누엘 신앙에 대한 비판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고 계셨는데 그때 그 회당에는 오랫동안 병마에 시달리던 한 여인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는 허리가 굽어서 펼 수 없었던 그 여인에게 손을 대시어 기도해 주셨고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러자 그곳에 있던 회당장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신 것에 화가 나서 그러면 안 된다고 소리치는 장면도 나옵니다. 이 누가복음서 말씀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신앙이 유대인들이 그저 회당을 찾아 신앙생활을 했던 것처럼 단순히 이론이나 교리나 형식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히브리서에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힐 정도로 우리의 감각에 엄청난 충격을 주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서에서는 반대로 예수 시대의 이 유대교는 하나님을 만나도 어떤 감각의 충격을 경험할 수 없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믿었던 그 유대교 신앙이 실질적인 감각과 경험을 상실한 형식이 되었다고 비판합니다. 누가복음서에 나오는 안식일과 이 회당은 이스라엘 사회와 종교의 가장 중요한 전통과 형식과 교리였습니다. 그러나 이십 년 가까이 병마에 시달리며 고통당하던 여인에게 이 안식일과 회당은 어떤 변화도 어떤 치료도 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는 이 여자를 눈으로 보시고 그 여인의 귀에 들리도록 여자야 너는 병에서 풀려났다 이렇게 소리치십니다. 그리고 그 여자에게 손을 얹으십니다. 그러자 그 여자의 허리가 펴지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큰 목소리로 돌려드립니다. 그동안 사람들에게 어떤 능력도 발휘하지 못한 이 회당이라는 공간, 안식일이라고 하는 그 시간, 하지만 이제는 예수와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보고 말하고 만지고 펴지고 치유되는 실질적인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절에는 사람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살아있는 신앙의 체험을 통해 모두 기뻐하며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저는 우리가 함께 추구해야 할 임마누엘 신앙의 중요한 특징이 바로 오늘 이 말씀 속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어떤 사람과 함께 있다는 것이 단순히 시공간적으로 내 옆에 누군가 그냥 앉아 있거나 그냥 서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함께 있다는 것은 함께 무엇인가 마음을 나누고 대화를 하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서로를 통해 무엇인가 새로운 경험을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은 단순히 허공에 외치는 신앙의 표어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한다는 것은 오늘 히브리서 말씀처럼 만져볼 수 있고 불이 타오르고 흑암과 침침함을 느끼고 폭풍이 일고 우렁찬 음성을 듣는 감각으로 느낄 수 있는 실질적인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오늘 누가복음서에서 일어난 치유의 역사처럼 예수를 눈으로 똑바로 보고 그의 음성을 듣고 그의 손길을 느끼고 나의 오랜 슬픔과 고통과 질병에서 풀려나고 벗어나는 바로 이러한 기적적인 체험과 경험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석 달 가까이 성령 강림의 절기를 보내면서 이제 다음 주일이 되면 성령 강림의 절기가 끝나고 창조절을 맞이하면서 그동안 우리는 얼마나 성령의 역사를 체험했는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느끼고 경험하며 내 삶의 변화를 체험했는가 돌아봐야 합니다. 성령 강림의 절기에 이어 창조절이 오는 것은 바로 이러한 임마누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한 우리가 새로운 창조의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성으로 알고 교리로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분의 역사하심을 우리의 오감으로 체험하는 것, 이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예레미야서 일 장 말씀을 보면 여기에는 그 예레미야가 예언자로 소명을 받는 그런 사건이 등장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임마누엘 신앙이 다른 사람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한 개인에게 약속으로 주어지는 매우 특별한 광경을 목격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서부터 선택했고 태어나기도 전에 거룩하게 구별해서 예언자로 세웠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어 예레미야의 입에 대십니다. 그때 예레미야가 자신은 너무 어려서 이 일을 감당할 수 없다고 거절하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항상 너와 함께 있으면서 너를 보호해 주겠다. 내가 임마누엘로 너와 늘 함께 하면서 너를 지켜주겠다. 이런 약속을 해주십니다. 성경에서 지금 이 예레미야의 소명 사건은 매우 특별한 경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한 사람을 설득하시면서 그 입에 손을 내밀어 입에 대시고 내 말을 네 입에 맡긴다 하시면서 늘 너와 함께 있으면서 보호해 주겠다 약속해 주신 경우가 성경에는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서 말씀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 궁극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 임마누엘이라는 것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예레미야가 경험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통해 우리는 임마누엘의 참 의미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시면 무언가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기대합니다. 이 세상에서 건강하고 평안하고 무엇인가 복된 삶을 살 수 있는 중요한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은 아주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러한 복된 임마누엘의 약속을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았던 이 예레미야는 이후로 우리가 예상한 것과는 다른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임마누엘 약속을 받았지만 예레미야는 육 장에서 사람들이 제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저를 비웃고 조롱한다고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내 안에 저 사람들을 향한 분노만 부글부글 끓고 있다고 하소연합니다. 팔 장에서는 이 나라의 미래를 생각하니 기쁨이 사라지고 슬픔이 나을 길이 없고 가슴은 멍들었다고 예레미야는 탄식하고 있고, 구 장에서는 하염없이 눈물만 흘립니다. 십일 장에서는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암살하려는 것을 알고는 자신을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다고 그런 처지라고 고백합니다. 십오 장에서는 어머니 왜 나를 낳으셔서 사람들이 나에게 시비를 걸고 싸움을 걸어오며 자신을 저주하느냐고 한탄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레미야의 갈등과 탄식과 고난은 십칠 장에서도 이어지고 십팔 장에서도 계속되고 이십 장에서도 반복됩니다. 그러다가 이십 장 칠 절에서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나를 속이셨으므로 내가 주님께 속았습니다. 주님의 말씀 때문에 나는 날마다 조롱을 받고 치욕과 모욕거리가 됩니다. 이렇게 탄식합니다. 우리는 분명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무언가 좋은 일이 생기고 행복하고 편안한 삶을 살 줄 알았는데 예레미야는 결코 그런 삶을 살 수 없었습니다. 그는 모태에서 선택되고 그 입에 손수 말씀을 하나님께서 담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임마누엘의 약속을 주셨는데도 고통과 어려움과 모욕과 조롱을 당하다가 나중에는 자신도 쓸쓸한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또 다른 임마누엘의 약속을 받은 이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약속을 받은 것이 아니라 아예 임마누엘 그 자체였습니다. 임마누엘이 예수의 이름이었습니다. 마태복음서 일 장을 보면 예수의 탄생을 알리면서 예수가 바로 이사야서에서 예언한 그 임마누엘 메시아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예수의 삶은 편안하고 행복한 인생이 아니라 사람들을 위로하고 고치고 살리기 위해서 전력을 다하다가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맞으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는 승천하시기 전에 마태복음서 이십팔 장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임마누엘의 약속을 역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해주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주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체험했지만 평안하고 윤택한 삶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과 어려움과 박해를 경험하였고 나중에는 고통 가운데 예수처럼 순교를 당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의 함께하심, 임마누엘의 참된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강림 후 열한 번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다른 무엇보다 성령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체의 질병 가운데 있는 분들은 오늘 누가복음서의 여인처럼 치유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슬픔 가운데 있는 분들은 성령의 위로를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은 예레미야나 예수나 예수의 제자들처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고난을 마다하지 않는 바로 하나님의 일꾼들에게 허락된 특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라는 이름은 히브리어로 예레미야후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뜻은 야훼께서 내 던지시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내 던지시는 예레미야후에게 허락된 권리라는 것이 오늘 말씀 속에 들어있는 중요한 의미입니다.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펼치고 이 땅에 주님 나라를 위해 예레미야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을 향해 던지실 때 임마디 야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주십니다.
주님의 뜻을 따르는 삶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힘과 위로를 얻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모태에서부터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를 이 세상을 향해 던지셨사오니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해 살아갈 때 임마누엘로 함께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며 변화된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